여러분은 혹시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완벽하게 지어진 궁궐을 떠올려 본 적이 있나요? 중국의 심장부, 베이징 한가운데 자리한 자금성은 단순한 궁궐이 아니에요. 그것은 600년 동안 황제만이 지배했던 권력의 중심지이자 동시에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금지의 공간이었어요. 성벽은 붉게 빛나고 지붕은 황금으로 장식되어 있지만 그 화려한 외관 속에 감춰진 이야기는 단순히 영광과 번영의 기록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음모와 두려움, 그리고 끝없는 갈등이 숨쉬고 있었어요. 자금성에 닫힌 문은 외부 세계와 철저히 차단되어 있었어요. 그곳에 들어간 순간 삶은 자유가 아닌 규율이 되었고 황제조차 그 규칙에 얽매여 살아야 했어요. 오늘 우리는 자금성의 굳게 닫힌 문을 열고 그 안에 감춰진 충격적인 비밀들을 마주해보려 해요. 여러분이 알던 찬란한 황궁은 사실 인간 욕망의 무덤이었음을 드러내게 될 거예요. 자금성은 명나라 3대 황제 영락제가 자신의 권위를 하늘에까지 과시하기 위해 건설을 명령하면서 시작됐어요. 1406년부터 수만 명의 인부와 장인이 동원되었고 최상의 목재와 귀한 대리석, 황금빛 기와들이 운반되었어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그들의 피와 땀이 궁궐 벽돌 하나하나에 스며들었다고 전해져요. 14년간의 대공사 끝에 완성된 자금성은 길이 961m, 너비 753m에 이르는 거대한 성곽 안에 자리했어요. 황궁은 98개의 건물과 8,000개가 넘는 방으로 구성되었어요. 그 공간은 단순히 황제가 거주하는 집이 아니라 신성한 정치 무대였어요. 황제는 하늘의 아들이자 천하의 주인으로 여겨졌고 그의 거처인 자금성은 곧 신성한 권력의 상징이었어요. 그러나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내부는 철저히 구분된 질서와 억압의 공간이었어요. 황제조차 엄격한 의례와 규칙에 따라 행동해야 했고 자유는 허락되지 않았어요. 자금성은 그 자체로 황제를 가두는 거대한 감옥이었어요. 자금성의 문이 닫히고 나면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되었어요. 황제는 절대 권력을 쥐고 있었지만 그 권력은 언제나 위태롭게 흔들렸어요. 왜냐하면 황제를 둘러싼 수많은 세력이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켰기 때문이에요. 먼저 환관. 그들은 황제를 가장 가까이서 보필하며 황제의 명을 전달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단순한 시종이 아닌 권력의 중재자로 변해갔어요. 황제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환관을 거쳐야만 현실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환관은 황제의 의중을 왜곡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꾸며낼 수 있었어요. 기록에 따르면 어떤 환관은 심지어 황제보다 더 큰 권력을 행사하기도 했다고 해요. 그리고 후궁. 수천 명의 여인들이 황제의 눈에 들기 위해 경쟁했고 총애를 얻는 순간 권세와 부귀가 따랐지만 외면당하면 곧 잊힌 이름 없는 존재로 전락했어요. 때로는 황제의 사랑을 얻기 위해 음모를 꾸미고 심지어 다른 여인을 제거하려는 암투가 벌어지기도 했어요. 자금성은 황제의 궁궐이자 동시에 피를 부르는 권력의 전장이었어요. 겉으로는 아름다운 춤과 향기로운 연회가 이어졌지만 그 이면에서는 서로를 무너뜨리려는 싸움이 끊이지 않았어요. 황제가 한 여인을 선택하는 순간 또 다른 여인의 삶은 꺼져가는 등불처럼 사라졌어요. 자금성의 화려한 궁전은 매일같이 생존을 건 암투의 무대였어요. 자금성 안에서의 삶은 철저하게 짜여진 의식과 규율 속에 흘러갔어요.
황제의 하루는 해가 뜨기 전부터 시작됐어요. 새벽마다 수십 명의 신하와 환관들이 모여 황제에게 보고를 올렸고, 황제는 그 앞에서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하지만 그의 선택조차도 이미 환관과 대신들의 의견에 크게 좌우되곤 했어요. 황제라 해도 홀로 자유롭게 결정을 내릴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족쇄에 묶인 삶이었어요. 후궁들의 삶은 더 고달팠어요. 수천 명 중 황제의 눈에 한 번이라도 띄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어떤 후궁은 평생을 자금성에서 보냈지만 단 한 번도 황제를 뵙지 못한 채 늙어갔다고 해요. 그들의 이름은 기록에도 남지 않았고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사라졌어요. 작은 실수 하나가 곧 죽음을 의미했고 궁중의 규율은 한치의 흔들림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자금성의 길고 긴 회랑은 늘 고요했지만 그 안을 걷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한 발자국 잘못 내디뎌도 감시의 눈초리에 잡혔고 말 한마디가 잘못 전해지면 목숨을 잃었어요. 자금성의 정적은 단순한 고요가 아니라 언제 터질지 모르는 긴장감 그 자체였어요. 황제는 자금성의 주인으로 보였지만 실상은 꼭두각시일 때가 많았어요. 자금성의 진짜 권력자는 황제가 아니라 그를 둘러싼 사람들이었어요. 때로는 환관이, 때로는 황태후가 권력을 움켜쥐고 황제를 조종했어요. 황제는 하늘의 아들이라는 신성한 지위를 지녔지만 자금성의 규율과 권력 다툼 속에서 무력한 존재로 전락하기도 했어요. 특히 청나라 말기의 서태후는 이 권력의 역전을 극적으로 보여준 인물이에요. 서태후는 어린 황제를 내세워 배후에서 모든 정치를 좌지우지했어요. 겉으로는 황제가 나라를 다스리는 듯 보였지만 실제로는 서태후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에 나라의 운명이 흔들렸어요. 황제가 명령을 내리면 환관들은 곧바로 서태후의 눈치를 보았고 신하들도 황제보다 그녀의 뜻을 먼저 살폈어요. 이 과정에서 황제의 옥좌는 점점 공허해졌어요. 화려한 용상은 황제의 권위를 상징했지만 그 위에 앉은 이는 더 이상 절대 권력이 아니었어요. 때로는 환관의 은밀한 속삭임이 나라의 운명을 바꾸었고 때로는 황태후의 결정이 황제를 무너뜨렸어요. 자금성의 진짜 주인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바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금성의 성벽은 거대하고 단단했지만 외부의 폭풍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19세기 후반 서구 열강이 중국을 침략하면서 자금성의 권위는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어요. 1860년 제2차 아편전쟁 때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에 들어섰고 자금성은 더 이상 신성한 공간이 아니었어요. 황제는 자금성 깊은 곳으로 숨어버렸고 서양 군대가 황궁 앞마당을 거닐며 승리의 깃발을 꽂았어요. 1900년 의화단 운동 당시 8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을 점령했을 때도 자금성은 무너지는 권력을 상징했어요. 성벽은 여전히 붉게 서 있었지만 그 안에서 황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서양 군대가 성문을 넘어 들어오자 수백 년간 외부인에게 닫혀있던 공간은 순식간에 짓밟혔어요. 자금성의 전각은 불탔고 수많은 보물이 약탈당했어요.
용무늬로 장식된 황금빛 가구는 서양으로 반출되었고 신성한 옥좌조차 모욕을 당했어요. 수백 년 동안 신으로 군림하던 황제는 더 이상 하늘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자금성은 굳건히 서 있었지만 그 안의 권위는 이미 불길 속에서 잿더미가 되어 사라졌어요. 1911년 신해혁명이 일어나면서 자금성은 역사적 전환점을 맞이했어요. 청나라는 붕괴했고 수천 년 이어져 내려온 황제의 시대가 막을 내렸어요. 하지만 자금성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 황제의 상징이었던 궁궐은 더 이상 황제를 품지 못한 채 빈 껍데기처럼 존재하게 되었어요. 마지막 황제 푸이는 겨우 6살의 나이로 옥좌에 올랐어요. 어린 소년이 황금빛 용상에 앉아 있었지만 그의 눈에는 두려움만이 깃들어 있었어요. 그는 제국을 다스릴 힘도 의지도 없었어요. 주변 어른들의 손에 의해 움직이는 인형에 불과했어요. 신하들은 무릎 꿇고 절을 올렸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충성이 없었어요. 모든 이가 청나라의 몰락을 직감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푸이는 어린 나이에 황제가 되었지만 몇 년 뒤에는 황제라는 이름조차 빼앗겼어요. 자금성의 화려한 전각은 여전히 웅장했지만 그 안을 채우던 권위와 두려움은 사라지고 적막만이 남았어요. 천자의 자리는 존재했지만 천자는 더 이상 세상을 지배하지 못했어요. 수백 년 동안 두려움과 존경을 동시에 받았던 황제의 권위는 어린아이의 작고 떨리는 손끝에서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어요. 황제의 시대가 막을 내렸지만 푸이는 여전히 자금성 안에 머물 수 있었어요. 그에게는 이름뿐인 황제의 지위가 허락되었고 자금성은 그저 거처로 남았어요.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1924년 군벌의 권력 다툼 속에서 푸이는 자금성에서 완전히 쫓겨나고 말았어요. 그 순간 자금성은 더 이상 황제의 궁궐이 아니었어요. 황제가 떠난 자금성은 텅 비어버렸어요. 거대한 전각들은 여전히 붉은 빛을 띠고 있었지만 그 안은 고요하고 쓸쓸했어요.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는 궁궐의 마당은 한때의 영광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었는지를 보여주었어요. 신성한 권력의 상징이었던 공간은 하루아침에 박물관이 되어 권력자들의 흔적 대신 역사의 그림자만을 간직하게 되었어요. 푸이가 떠난 후 자금성의 운명은 달라졌어요. 더 이상 신하의 무릎 꿇는 소리가 울려 퍼지지 않았고 대신 관광객의 발소리가 그 자리를 메우기 시작했어요. 화려한 장식과 웅장한 건축물은 그대로였지만 그 속에 깃들었던 인간의 욕망과 갈등은 모두 사라져버렸어요. 자금성은 마침내 진실을 드러냈어요. 권력의 요새였던 궁궐은 사실 인간의 나약함을 숨기던 가면이었음을. 자금성은 여전히 베이징의 심장부에 자리하고 있어요. 수백 년 동안 황제의 권력과 위엄을 상징하던 공간은 이제 수많은 관광객이 찾는 세계적 문화유산이 되었어요. 붉은 성벽은 여전히 당당하고 황금빛 지붕은 햇빛을 받으며 찬란하게 빛나지만 그 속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더 이상 권력자의 명령이 아니에요. 대신 수천 년의 세월이 남긴 교훈이 조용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자금성의 역사는 화려한 건축물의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그것은 인간이 권력을 어떻게 쥐고 또 어떻게 잃는지를 보여주는 무대였어요. 황제는 신으로 군림했지만 결국 그들 역시 두려움과 고독 속에서 무너져갔어요. 환관과 후궁, 황태후가 벌인 끝없는 암투는 결국 모두 사라졌고 남은 것은 텅 빈 공간과 권력의 허무뿐이었어요. 오늘날 자금성을 거니는 우리는 그 화려한 궁전이 가진 또 다른 얼굴을 마주해야 해요. 그것은 인간의 탐욕과 권력의 덧없음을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아무리 높고 거대한 성벽도 시간 앞에서는 무너지고 아무리 강한 권력도 결국은 바람처럼 흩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자금성은 증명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자금성의 문을 열고 그 안에 감춰진 비밀을 들여다봤어요. 찬란한 황궁은 사실 권력과 욕망의 감옥이었고 황제의 용상은 인간의 덧없는 권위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어요. 수백 년 동안 신으로 추앙받던 황제조차 결국 권력 앞에서 무력한 존재였음을 자금성의 역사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화려한 성벽은 여전히 굳건히 서 있지만 그 속에 담긴 교훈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어요. 권력은 영원하지 않고 결국 사라지게 마련이라는 것. 그리고 진정한 힘은 권력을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직시하는 용기라는 사실이에요. 혹시 더 많은 역사 속 비밀과 숨겨진 진실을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계의 또 다른 금단의 장소를 찾아가 그곳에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